자, 제이 부입니다. 본격적인 치산녹화 사업을 어떻게 했느냐. 우선 어, 미국을 갔다 오고 결심한 게, 아, 산림녹화를 하려면은 뭔가 좀 행정조직을 바꿔야 되겠다. 그래서 육십칠 년에 산림청을 신설합니다. 그 이전에는 농림부 산림국이에요. 직원이 사십 명밖에 안 돼요. 근데 산림청으로 출발하면서 인원이 백오십 명으로 늘었습니다. 행정조직을 확대한 거죠. 전담기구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산림국으로 있을 때는 농림부 장관은 뭐에 관심이 있느냐? 식량증산에 관심이 많아요. 산을 개간해서 농토를 확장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이 안 되지. 이걸 독립해 나오니까 산림청이 독립적으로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 년 동안에, 육십칠 년 일 년 동안에 삼십육만 헥타에다가 십사억 그루를 심었어요. 건국 이래 최대입니다. 왜 이렇게 됐느냐? 어, 육십사 년에 독일을 갔다 왔다 그랬죠? 육십오 년 일 년 동안, 어, 양묘를 하고, 아니, 아, 종자를 땄군요. 육십오 년 가을에 종자를 따서 육십육 년 일 년 동안 양묘를 해서 육십칠 년도에 십사억 그루, 역대 가장 많은 나무 심었어요. 이게 지금, 지금도 기록입니다. 일 년에 십사억 그루 나무 심은 건 육십칠 년밖에 없어요. 그리고 칠십삼 년 이월에 산림청을 내무부로 이관합니다. 이거는 굉장히 좀 희한한 사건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산림청은 대개 농림부 소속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거를 내무부로 가져왔어요. 본격적인 산림녹화의 출발점이라 그래서 우리가 내년 이천이십삼 년이 치산녹화 오십 주년 기념행사를 합니다. 산림청이. 그게 출발점이에요. 그러니까 본격적인 치산녹화는 칠십삼 년부터라고 우리 얘기를 합니다. 그전에도 물론 십이 년 동안 했지만, 어, 스케일이 달라요. 그래서 산림청을 내무부로 가져온 이유가 있습니다. 네 가지가 있어요. 첫째, 지방행정조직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 얘기는 산림청은 주 업무가 뭐냐? 국유림을 관리하고 나무 심는 것이, 그게 산림 면적의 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나머지 사유림은 산림청이 나무를 심으라고 명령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행정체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에, 내무부로 오면은 도, 군, 읍, 면이 있죠. 이런 지방행정조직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방정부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지사, 시장, 군수를 산림청장이 나무를 어, 같이 심자고 어, 명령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도지사하고 청장하고는 어, 같은 급이기도 하지만은 어쨌거나 도시군 산림과의 직원을 조림사업을 담당하게 하고, 새마을운동가 이게 중요합니다. 칠십이 년도에 새마을운동이 시작돼가지고 막 이제 새마을운동이 활성화될 때 새마을 조직을 이용해서 농민들을 동원해 나무를 심게 하는 거예요. 산림청은 못하죠. 그죠? 새마을은 내무부가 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 식수시 마을 주민의 협조를 얻고 내무부의 경찰력을 동원해서 산림보호를 하고 도벌꾼을 엄벌하는 거예요. 경찰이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끝으로 지방정부 재정, 어, 지도원을 파견한다든지 묘목을 운반하든지 좀 적은 스케일이지만 지방정부도 어, 예산을 낼 수가 있죠. 이 네 가지를 하기 위해서 어, 절묘한 시기에 산림청을 이관하여 극대화합니다. 이때는 이제 김현옥 내무부 장관이 또 특별히 어, 보좌를 잘했어요. 김현옥 서울시장이 어, 삼 년인가 시장을 하면서 강남도 개발하고 여의도도 개발했죠. 이분이 대단한 분인데 내무부 장관으로 딱 오니까 대통령하고 딱 궁합이 맞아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내무부로 끌고 와서 아주 그냥 불호도자식으로 밀어붙인 거예요. 참 타이밍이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김현옥 장관이 어, 제일 차 치산녹화 십 개년 계획을 급히 만듭니다. 몇 개월 만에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백만 헥타에다가 이십일억 그루를 심겠다. 우리 산림 면적의 약 십삼 퍼센트입니다. 이거를 십 년 동안에 심겠다고 계획을 발표합니다. 김현옥 장관이고요. 박정희 대통령, 그 다음에 이분이 손수익 산림청장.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육 년 동안 청장을 하면서 이 십 년 계획을 육 년에 끝낸 분이에요. 지난 칠월 달에 돌아가셨어요. 팔십구 세로. 어쨌거나 대단한 분입니다. 그런데 김현옥 장관이 주장한 게 낙엽 채취 금지예요. 이거는 왜 의미가 있느냐? 여러분들 산에서 낙엽을 긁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돈이 없어지죠.
네, 낙엽이 썩어서 비료가 되는 겁니다. 산에는 비료를 줄 수가 없어요. 경제성이 없으니까. 비료가 없는 게 아니에요. 돈이 없는 거죠. 그러면 낙엽이 제자리에 썩어야 되는데 이걸 긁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제 현신규 박사님의 표현에 의하면 산에서 낙엽을 긁는 거는 중병에 걸린 환자로부터 피를 빨아가는 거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 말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나무까지는 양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끄집어내도 되고 연료를 써도 되지만 낙엽은 제자리에 놔둬서 썩혀가지고 비료를 순환시켜야 되는데 이걸 끄집어내는 것은 중환자로부터 피를 빨아가는 거라는 표현이 아주 맞는 표현이에요. 이분이 이거를 알게 됐어요. 제가 개인적인 얘기를 하면 제가 어, 김현옥 어, 서울시장 하실 때 제가 그분의 둘째 아들 가정교사를 했습니다. 그건 사적인 이야기인데 그래서 제가 김현옥 시장에게 낙엽 채취 금지가 나쁘다는 걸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분이 어 그런 게 있었구나. 그러더니 내무부 장관으로 가시더니 제일 먼저 내세운 게 낙엽 채취 금지. 저는 그 당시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런 걸 제가 느끼고 어, 어 내가 참 좋은 일 했구나 그런 걸 느꼈는데, 그리고 그 다음에 거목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내셨어. 이게 사전에도 없는 단어예요. 뭐냐? 나무를 하나하나 검사를 해라. 그전에는 산에 나무를 심으면 나무가 몇 프로 살았는지를 적당히 조사했습니다. 왜 그러냐? 산에 나무가 죽는 원인은 엉터리 심어도 죽지만 강우로도 죽고 병해충으로도 죽고 자연재해로도 산사태에 나도 죽는 거예요. 그래서 산림청 공무원들이 나무를 심어놓으면 활착률을 조사하는데 책임을 물지 않았어요. 죽는 이유가 많으니까. 책임 없이 그냥 활착률 조사했는데 김현옥 장관은 거목을 해가지고 많이 죽으면 책임져라 이거예요. <laughs> 책임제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거목을 하니까 공무원들이 겁이 나서 열심히 심은 거죠. 그래서 애국가를 부르며 산으로 가자, 이런 재미있는 얘기를 불렀어요. 산으로 가는 거는 애국하는 거다. 애국가를 부르면서 가자. 이런 유명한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이분이 임업시험장에 와서 지금 강연하시는 거예요. 근데 거목제도에 또 살을 붙여가지고 교차 거목제도를 만들었어요. 이거는 뭐냐? 조림 결과를 이듬해 합동으로 점검을 하는데 책임감을 갖고 정시를 배제하고 활착률을 증진한다. 그래서 어, 거목을 어, 공식적으로 두 번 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산림공무원이 자기가 나무를 심어놓고 나무가 몇 프로 살았다고 이제 도지사에게 보고를 하면 도지사가 그걸 잡아, 잡죠? 그럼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살았다 그러면 도지사가 감독하에 도내에서 군을 서로 바꿔요. A군은 B군으로 갑니다. B군은 C군으로 가요. 그래가지고 서로 바꿔서 거목을 하고 몇 퍼센트가 살았다 아니면 몇 천 주를 심었다. 그 결과를 산림청에 보고를 해요. 일 차 교목입니다. 이 차 교차 거목 산림청이 약 사백 명의 거목관을 교육을 시킵니다. 각도에서 차출을 해요. 그래가지고 어, 출신이 다른 도, 전라도는 경상도, 경상도는 강원도로 보내는 거예요. 교차 거목이에요. 그래가지고 투명하게 정시를 배제하고 활착조사해서 조림 성과를 공무원 승진 자료로 활용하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지금까지는 적당히 심어놓고 관심 안 가지던 게 활착률이 높으면 내가 승진하는데 상황이 달라지죠. 고과 성적에 반영을 한 겁니다. 이게 하나의 에, 기폭제가 돼가지고 어떤 일이 생겼냐면, 이건 기록에 없는 얘기입니다. 그거 왜 하느냐. 어, 임업에서는 나무를 심을 때 묘목을 이제 보내죠. 딱 백 퍼센트 보내는 게 아니라 백십오나 백이십 퍼센트를 보내요. 가다가, 어, 줄기가 부러지거나 뿌리가 짧거나 키가 작거나 그러면 불합격묘를 빼버리고 좋은 것만 심으라고 이십 퍼센트를 더 보내요. 그럼 옛날에는 이십 퍼센트를 버리던 거를 담당 공무원이 안 버리고 어디다가 숨겨놓고 심어놓습니다. 거목반이 오기 전날 죽은 나무를 뽑아내고 산 나무로 교체해 놓는 거예요. 활착률이 올라가잖아. 그럼 자기 승진하니까. 이게 바로 인센티브라. 그걸 김현옥 장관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활착률이 옛날에는 팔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게 천구백팔십사 년 기록에 의하면 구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활착률이. 이게 대단한 겁니다. 요즘 얘기하는 여러분들 거버넌스란 말 들어보셨죠? 거버넌스가 뭐예요? 효율적인 행정입니다. 이거를 모범을 보인 게 칠십삼 년의 거목제도예요. 벌써 오십 년 전에. 그래서 우리가 치산녹화 오십 주년 행사를 내년에 하는데 이거를 우리가, 어, 부각시켜야 돼요. 우리가 오십 년 전에 가장 모범적인 거버넌스를 산림청에서 했다. 이걸로 성공한 게 산림녹화다. 그게 바로 활착률을 구십사 퍼센트까지 올린 거예요. 이걸 제가 뒤져보니까 이게 대단한 성공이에요. 이게. 거목관 교육입니다. 칠십사 년도 꼼꼼하고 투명한 꿈이죠. 우리의 의지와 희망을 산에 심자 이렇게 써놓고서 거목관을 지금 교육하기 위해서 전국에서 사백 명을 차출해가지고 이틀 동안 교육을 시켜요. 그리고 각도로 이 인 일 조로 보냅니다. 그래서 거목을 시킵니다. 바로 이게 경북 봉화군의 연리림 조성 사업인데 진안군에서, 어, 문규봉, 장기천이라는 두 분이 와가지고 봉화군에 거목을 하고 도장을 찍었어요. 정확하게 몇 주를 심었고 몇 주가 살아있다. 거짓말이 있을 수 없죠. 세 번을 한 거니까. 심은 사람이 한 번 조사하고 도에서 한 번 하고 산림청이 세 번째 한 거니까 거짓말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철저하게 투명하게 정시를 배제하고 한 거죠. 네, 유명한 거목제도입니다.
손수익 산림청장은 서울법대 출신이에요. 어, 행정고시에 패스해가지고 경기도지사를 하고 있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이분을 산림청장을 좌천을 시켰어요. 좌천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산림녹화를 확실하게 끝낼 사람을 찾았어요. 근데 이분이 육십구 년부터 칠십 년까지 청와대의 비서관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손수익 청장이 사실은 새마을운동의 처음 씨앗을 기획한 분이 손수익 청장이에요. 기록에는 없지만 육십구 년, 칠십 년, 칠십 년도에 특히 새마을운동 시작될 때 기획을 하다가 이제, 에, 저기, 어, <clears throat> 도지사로 가셨는데, 그래서 이분이 육 년 동안 산림청장을 하면서 십 년 계획을 육 년에 조기 완성을 하신 분이에요. 우리나라 산림녹화의 박정희 대통령 다음으로 어, 가장 공로를 많이 세운 분이에요. 제가 이번에 에, 내년 치산녹화 오십 주년 행사가 있는데 숲의 명예의 전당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광릉 숲에 가면은 이미 박정희 대통령하고 현신규 박사님을 모셔놨는데 에, 내년에 이제 식목일 날 우리가 숲 명예의 전당 행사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한 게 아니라 제가 산림정책연구회장으로 자격으로 손수익 청장을 추천했습니다. 이제 심사 중인데 잘 되기 바라는데 이분이 유명한 말이 있어요. 국민들 마음속에 먼저 나무를 심어야 한다. 무슨 뜻이겠어요? 나무를 심을 때 억지로 동원돼서 싫은 거를 억지로 심으면 적당히 심어요. 그죠? 북한에 사는 일이 다 그런 꼴이에요. 남한은 그게 아니고 우리가 나무를 왜 심어야 되느냐. 농민들이 나무를 심으면, 어, 산이 우거지면 수자원이 많아지죠. 연중 물이 흘러내려오니까 농사가 잘 돼요. 산사태가 안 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새마을 교육을 통해서 왜 나무를 심어야 되는 걸 교육을 하게 되면 그게 마음속에 나무를 심는 거야. 그러면 자진해서 심게 되고 정성껏 심고 돌보게 된다. 그래서 유명한 말이야 이게. 국민 마음속에 먼저 나무를 심어야 한다는 이 말을 하고 이거를 실천하도록 새마을 운동으로 교육을 시킨 겁니다. 새마을 운동은 산림녹화를 연계했어요. 앞장서는 마을 청년들, 풍년은 시산지수로부터 시작된다는 거를 가르친 거죠. 그러면 이게 마음에 우러나면 나무를 제대로 심게 되는 거예요. 새마을운동, 새마을 부녀회도 열심히 참여를 했습니다. 온 국민이 초등학생도 나무를 심었어요. 이게 금릉군입니다. 금릉군에서 칠십사 년도에 있었던 일이 초등학생도 산에 와서 나무를 심었어요. 군부대 새마을 사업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어, 특히 이거는 어, 관모봉인데 어, 육군 삼공일 군부대는 이분이 이십구 헥타의 사방공사를 멋지게 해가지고 대통령으로 칭찬을 받고 이분이 준장으로 진급을 했어요. 유명한 사건입니다. 이것도. 내 이름은 잊어버렸습니다만. 그래서 어, 군부대도 열심히 나무를 심게 했고요.
새마을 사업 중에 아궁이 개량 사업, 이거는 새마을 사업이지만 여러분들 이 아궁이가 이게 솥이 왜 이렇게 커요? 사람이 이렇게 많이 먹어요? 소가 먹는 겁니다. 우리나라 소는 고급이에요. 겨울에 찬 사료를 먹는 게 아니라 끓여서 뜨끈뜨끈하게 데워서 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엄청나게 연료를 소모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구백구십만 개의 이렇게, 이렇게 열린 연료가 그냥 마음대로 타는 거를 이렇게 주물을 막 뚜껑을 씌우면 연료가 삼십 퍼센트 절약이 돼요. 그래서 새마을 운동으로 각 집마다 이 개량된 아궁이를 네 개씩 보냈으니까 모든 아궁이를 다 바꾼 겁니다. 그럼 연료가 삼십 퍼센트 절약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재래식 가마솥, 이게 이제 소, 소죽을 끓이는 거예요. 이걸 다 없애고 생식이라고 그래서 소에게 그냥, 어, 약간의 그 발효시킨 풀을 먹이는 거, 우리 엔실레이지를 만들어 주는 거죠. 어, 그게 바뀐 게 새마을 운동입니다. 연료를 상당히 절약한 거예요. 그리고 산림조합과 산림계의 역할, 산림조합 중앙회를 활성화시켰어요. 조림사업에 산림계원을, 어, 독려한 거죠. 그리고 이게 산림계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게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충북 청원군에서, 어, 이렇게 산림, 어, 산림계가 나무를 심는 건데 연료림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자조와 협동정신이 배양이 된 겁니다. 새마을운동의 세 가지 모토가 뭐예요? 근면, 자조, 협동이죠. 이 중에서 자조와 협동정신이 어디서 왔느냐? 옛날 송계, 산림계에서 연료림을 같이 만들던 그것이 바로 연속된 게 새마을운동이니까 새마을운동의 원조가 뭐예요? 산림계입니다. 임업에서 출발이 된 거예요. 그게 그 마을에서 연료림을 만들면서 시작이 된 그 정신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후에 새마을운동의 기본 정신이 됐다고 제가 주장은 하는 겁니다. <laughs> 새마을팀은 인정 안 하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산림계를 마을마다 만들어서 이렇게 간판이에요. 이게 경북 울진군인데 이렇게 마-, 만들어가지고, 어, 보내가지고 산림계가 앞장서서 연료림을 만들고 나무를 심은 겁니다. 분수조림, 이거는, 어, 사유림에다가 연료를 심게 되면, 어, 산주가 동의를 해야 돼요. 그죠? 남의 땅에 심으니까. 그러면, 어, 산주를 대신하여서 심으면 분수계약이 이런 구 대 일이에요. 이거는 구 대 일인데, 어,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팔 대 이였어요. 그러던 거를 산림계에다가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구 대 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구 대 일이 돼도, 어, 산주는 가만히 있으면 남이 와서 나무 심어주고 나무 잘라서 소득을 십 퍼센트 주니까 손해볼 거 없지. 그게 바로 윈윈 정책이에요. 이게 바로 분수림 제도입니다. 이 산림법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사유림을 가지고 있는 산주는, 어, 산에다 나무를 심을 의무가 있어요.
근데 내가 돈이 없고 시간이 없어. 나무를 안 심죠. 그러면 산림계가 자동으로 심게 하고, 산림계가 심을 때는 국가가 묘목과 비료를 무료로 줍니다. 그럼 계원들이 노동을 제공하죠. 심으면 심는 순간 분수림 제도가 자연적으로 성립이 돼요. 그러면 소득을 구 대 일로 쪼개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제도죠. 양묘사업, 새마을운동과 연계하여 복자소득 사업을 발전시킨 것이 국가가 새마을 양묘를 할 때 어, 자금을 융자해 줍니다. 아주 저리로. 그러면 양묘가 된 거를 국가가 백 퍼센트 고시가격으로 사줘요. 그럼 마을에서 소득이 생기죠. 그리고 그 소득을 마을 사람들이 놀아갖고 그 중에 오십 퍼센트를 새마을 기금으로 희사했어요. 그게 새마을 기금의 씨앗이 바로, 어, 새마을 양묘한 조림 사업의 양묘 사업입니다. 모범살림계, 충남 부여군 외산면에 어, 모범살림계에만 양묘권을 줬어요. 양묘권을 주면은 돈 융자해주고 국가가 고시가격으로 묘목을 사주니까 이득이 보장되는 거예요. 그럼 그 이득을 나눠 먹기도 하고 새마을 기금으로 들어가니까 굉장히 좋은 거죠. 이것이 산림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그리고 정부는 산림녹화를 홍보하기 위해서 옛날엔 누구나 담배를 폈죠. 청자, 새마을 담배에다가 이렇게 국민식수기간이 한 달이다. 어, 남쪽에서는 삼월 말에 심고 북쪽은 늦게 심으니까 식수를 한 달 동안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기념우표도 발행했어요. 칠십오 년 국민식수기간 시작되는 거 홍보를 많이 했습니다. 산주대회도 개최했어요. 개인 중에서 나무를 많이 심고 모범적으로, 어, 한 사람을 표창을 하는 겁니다. 조림왕이라 그래서 소나무 조림왕, 낙엽수, 낙엽성 조림왕, 포플라 조림왕 해가지고 이것도 도별로 뽑아서, 어, 경상북도 제육 회 산주대회인데, 에, 산주대회를 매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독림가도 지정을 하고 보조금도 주고, 어, 융자도 쉽게 하게 하고 그 다음에 표창을 하니까, 어, 산주들이 예, 기분 좋죠. 독려하는 거죠. 산주대회를 자주 했습니다. 사방사업, 이거는, 어, 군사정권이 예, 군사혁명을 일으킨 바로 그 다음에 사방사업법을 만들었다 그랬죠. 그래가지고 사방사업에 특별 예산을, 어, 투여한 겁니다. 육십이 년이에요. 사방사업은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길이 없습니다. 차가 못 들어가요. 산속이에요. 그런 열악한 곳에 사람이 가서 하나하나 손으로 심어야 돼요. 육십 년, 칠십 년대는 포크레인이 없어요. 사람이 다 저걸 삽으로 하나씩 이렇게 수평으로 단을 만든 거예요. 사람 손으로. 기계로 한 게 아니라 지금은 기계로 하지만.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악한 삽에서 지게로 묘목, 잔디, 돌, 흙을 다 날라가지고 이렇게 사방사업을 한 겁니다.
마을 부녀회들이 일로 돌을 날르는 거예요. 일당을 받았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이렇게, 어, 길이 없으니까 이, 이구 하나씩 나르는 거예요. 손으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자, 외동지구 사방사업입니다. 이게 에, 울산공업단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오백 헥타를 심었는데 이게 보니까 아카시나무가 최고예요. 이때 물론 쌀이, 오리나무, 니기다, 아카시아 네 개를 심었는데 아카시아 생활력이 워낙 장하니까 몇 년 후에 가보면 아카시아로 바뀌어가지고 산림녹화가 되는 거예요. 자, 영일지구 사방사업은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하는 사건인데 이런 지역에 사람이 안전 로프를 메고 나무를 심었어요. 이런 지역은 내버려 두면 절대 녹화가 안 됩니다. 흙이 씻겨 내려가죠? 풀씨나 나무 씨앗이 날라오진 않아. 사람이 이거를 수평으로 보를 파고 일 미터 깊이로 보를 파고 좋은 흙을 집어넣고 나무를 심고 풀씨를 뿌리고, 어, 물을 준 거예요. 여기에 물을 줬다고. 이래가지고 나무를 살린 거죠. 이 사방사업은 세계 사방 역사를 새로 쓰게 한 겁니다. 그리고 사방사업이 완료되면 또 검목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 공무원들이 와서, 어, 제대로 심었나, 나무가 얼마큼 자라는가 확인을 하는 겁니다. 바로 이게 영일지구 사방사업인데, 어, 면적이, 에, 사방사업한 면적은 여의도의 열두 배예요. 그러나 그 지역 전체는 포항시하고, 어, 영일지구가, 어, 백십오 개 마을 십만 헥타에 분산된 황폐지입니다. 그러니까 십만 헥타면 여러분들 엄청나게 큰 거예요. 십만 헥타면 이게, 어, 어, 천 평방킬로미터니까 서울 면적의 두 배입니다. 서울 면적의 두 배 되는 면적이 다 황폐했는데 그 중에 사방사업한 거는 여의도의 열두 배만큼 한 거예요. 이게 바로, 어, 녹화된 순서인데 이게 보면 아카시아가 덮고 있는 거예요. 사방공사 성공한 곳은 다 아카시아입니다. 성공 요인이 뭐냐? 사방 예산을 평소 사방 단가의 네 배를 책정했어요. 사방공사는 대개 예산을 조금 더 적당히 하는 건데 이거 적당히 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예산을 네 배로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집중한 거죠. 그래서 이것을 지구 완결 원칙이라고 해요. 배당을 했어요. 군대에게 에, 무슨 뭐 무슨, 어, 대대는 너 여기를 점령, 여기 명령을 하듯이 산림청장이 군대식으로 맡겼습니다. 완성 못하면 니네 모가지야 <laughs> 이래가지고 열심히 했다고 그래요.